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성 갤럭시 사용자들에게 기대와 혼란을 동시에 안겨준 소식이 있었죠. 바로 One UI 칠 점 영 정식 업데이트 이슈입니다. 삼성은 사월 칠일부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Z 폴드 육, 플립 육 기종을 대상으로 안드로이드 십사 기반의 One UI 칠 점 영 업데이트를 배포했습니다. 에이아이 기능 강화, 유아이 개선, 보안 향상 등 많은 변화가 적용된 업데이트였지만 불과 일주일 만에 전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무한 재부팅, 카메라 실행 불가, 발열 및 배터리 과소모, 앱 강제 종료 등 심각한 시스템 오류가 보고되면서 삼성은 사월 십사일 업데이트를 긴급 중단했습니다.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문제를 인정하고 빠르게 원인 분석과 수정 작업에 들어간 삼성은 사월 십칠일 드디어 안정화된 버전의 재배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업데이트 가능한 모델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Z 폴드 육, 플립 육이며 갤럭시 탭 에스 십 시리즈는 아직 업데이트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삼성은 향후 별도 일정 공지를 예고한 상태입니다. 업데이트 전에는 반드시 데이터 백업, 배터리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 앱 호환성 확인, 에스디카드 제거 등 기본 체크리스트를 꼭 확인하시고요. 특히 에이아이 기능 사용이 많은 분들은 초기 기기 적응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 여유있게 업데이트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기술 진보만큼이나 소프트웨어의 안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삼성의 빠른 대응은 긍정적이지만 앞으로는 더 철저한 검증을 기대해 봅니다. 더 많은 스마트폰 정보 및 이슈 관련 내용을 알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